중학교 선행을 이미 다 하고 올라온 아이들을 테스트를 해보면 이게 도대체 뭘 배운 거지? 잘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아이는 복습 습관이 있었어요. 이런 세 가지 기준을 가지고 이런 학원은 걸러야 된다.
자, 안녕하세요. 0교시 부모영역 김성곤 교수입니다. 자, 오늘 초등학교 부모님들은요, 이 영상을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초등수학 셀럽, 초등수학 전문가를 모시고요, 초등수학의 모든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먼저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전국 30만 학부모님들과 함께하는 교육 채널 교집합을 운영하고 있는 수학교육 전문가 주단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선생님, 단도직입적으로 한번 제가 여쭤볼게요.
네.
우리 왜 아이들이요, 이게 수학을 이렇게 어려워합니까?
일단 초등학교 저학년 때부터 수학을 어려워하는 아이들은 거의 없습니다. 네, 그런데 학년이 올라가면서 어려운 문제를 만나는 경험을 어떻게 극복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아요.
네네. 음,
어려운 문제를 한두 번 만나도 해결할 수 있는 문제도 만난 아이들은 그것들을 극복해 나가지만, 극복하지 못하는 상황들을 계속 연달아 맞이하게 되는 아이들은 해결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 난 저거 못할 것 같아.
음, 음,
수학 너무 어려워. 이런 생각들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점점 수학이 어려워지고 아래 학년의 기초가 제대로 쌓여져 있지 않으면 위 학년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점점 더 어렵게 느끼게 되죠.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악순환이 되다 보니까 수학이 계속 더 어렵다고 느끼는 것 같네요.
네. 네.
자, 선생님, 이번에 출간하신 책도 역시나 베스트셀러가 됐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축하드리고요.
네.
자, 우리 아이의 수학 실력을 제대로 알아야 한다라고 책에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아이의 제대로 된 수학 실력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우리 아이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외부에 이제 의탁하시는 경우들이 많으세요.
그렇죠. 예.
그래서 학원에 가서 이제 레벨 테스트를 한다거나 아니면 풀고 있는 문제집의 수준 그리고 완성도 이런 걸로 미루어 짐작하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음,
근데 이게 조금 정확하지 않은 판단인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음. 네네네.
왜냐하면 초등학교 때는 아이들이 수학머리가 성장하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떤 아이들은 일찍부터 수학머리가 트이는 경우도 있고 또 뒤늦게 트이는 아이들도 있는데, 당시의 수학 문제 수준, 테스트 결과로 판단한다는 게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우리 아이가 수학에 대해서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기본적인 학습 태도라던가 습관들을 어떻게 가지고 있는지를 미루어 짐작을 하고, 기본적으로 수학에서 중요한 게 문제를 꼭 푸는 능력뿐만 아니라 수학의 개념을 정확하게 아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수학 개념들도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하셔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제 이번 책에는 수학 문제를 테스트하는 것 외에도 우리 아이들 수학을 심리적으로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그리고 기본적인 수학 개념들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를 테스트해 볼 수 있는 문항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아, 네네. 음. 근데 저희가 이렇게 아무리 얘기를 해도 누가 뭐 하면 나도 좀 해야 될 것 같고. 그런데 선생님께서는요, 선행보다는 심화에 더 집중하라고 하셨습니다. 뭐 그 이유가 있을까요?
중학교 선행을 이미 다 하고 올라온 아이들을 테스트를 실제로 해보면 이게 도대체 뭘 배운 거지? 이런 경우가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음, 음,
근데도 불구하고 모든 학부모들이 옆에 아이가 하니까 우리 아이가 안 하면 뒤처질 것 같다는 생각 때문에 계속 같이 경쟁을 하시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결과적으로 정말 제대로 실력을 얻어서 선행을 한 효과가 있는 아이들은 정말 극소수에 불과하기 때문에 대다수의 아이들은 그렇게 선행을 빨리 할 필요가 없다는 게 기본적인 제 생각이고요.
아, 네.
그리고 심화를 해야 되는 이유는 초, 중, 고등학교 수학 수준이라는 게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단적인 예를 들어보면 초등학교 때는 교과서 문제를 못 푸는 아이들이 없거든요. 그런데 중등만 돼도 수학 교과서 문제를 못 푸는 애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아.
그 중간에 난이도를 극복하지 못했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 극복하지 못했다는 거는 저학년 때 쌓아온 기본적인 개념들이 심화가 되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수학 용어, 어휘 이런 거를 익히는 것뿐만 아니라 실제 문제에 적용해서 내가 응용 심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느냐까지 연결이 돼야 되는데 이게 거기까지 도달하지 못한 아이들인 거죠.
그러니까 부모님들께서 이 선행하고 심화, 그다음 일반적인 개념, 이 학습을 좀 이렇게 혼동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네요, 선생님.
그래서 네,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이제 선행학습의 기준을 딱 제시해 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저는 1년 선행을 고3까지 유지하면 된다.
아, 1년 선행. 뭐 이유가 있을까요?
네, 라고 말씀드립니다.
예.
학기 중에는 심화를 하고 방학 중에는 선행을 한다라는 기본 원칙만 쭉 이어갈 수 있다면 충분히 가능한데, 이게 저학년 때는 1년 선행을 하다 보면 시간적인 여유가 많거든요.
아, 네네.
근데 점점 고학년으로 올라갈수록 내용도 많고 어려워져서 1년 선행을 유지하는 게 어려워요. 그래서 1년 선행을 유지하는 시간이 점점 부족해지는 게 아닌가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래서 심화가 필요합니다.
아, 그래서.
아래 학년 심화를 하면 위로 올라갈수록 조금 더 쉬워지는 부분들이 있죠.
아.
아이들한테, 수학 좋아하는 아이들한테 물어보면 수학이 왜 좋아? 라고 물어볼 때 외울 게 없어서 좋아요 라고 대답하는 아이들이 많아요. 근데 많은 아이들은 수학이 왜 외울 게 없어? 외울 게 얼마나 많은데 그래서 난 수학이 싫은데, 이런 아이들이 있거든요.
아, 네네. 예.
근데 수학은 외우는 것도 필요하지만 이해하면서 내가 알고 있는 외운 그 개념들을 켜켜이 위로 쌓아가는 과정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연결해서 이해하고 외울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심화의 중요성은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문제를 풀다가 바로 푸는 게 아니라 이제 문제 속에서 어떤 개념들이 녹아 있는지, 예, 그런 걸 좀 찾아내는 연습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자, 요즘 그 5세, 7세 고시, 누가 이런 말을 만들었는지 잘도 만드는데요.
네.
사교육이 이렇게 계속해서 유치 초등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선생님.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걸까요?
일단 수학에서는 9세 고시가 이제 수학인 거예요. 네, 그래서 다른 아이들도 다 하니까 우리 아이도 저거를 통과를 해야 되지 않을까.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일부 학부모님들은 9세 때 그 테스트를 통과하는 게 그 전까지의 수학 공부를 얼마나 제대로 시켰느냐를 평가받는 거라고 생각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동안 이렇게 시간을 투자하고 애한테 신경을 썼는데 저거 테스트도 통과를 못해? 너무 내가 잘못한 거 아닐까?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 부모님들이 또 있으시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학부모님들 사이에서 약간 어릴 때부터 거기 보내기 위해 다른 아이들과 경쟁해야 된다라는 생각들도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런 부모님들의 바램 이런 것들이 사교육에 투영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선생님, 초등 때요, 수학을 못 따라가는 아이들이 진짜 중고등학교 진학해서 수포자 된 확률이 높습니까?
네. 네, 높긴 합니다. 근데 수포자라는 말이 더 수포자를 만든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아, 그 말 자체가요?
네, 아이들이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나는 수포자니까 어차피 뭐 이 문제 도전 안 할 거야 이렇게 포기해버리는 아이들이 많은데요. 좀만 도전하면 2등급까지는 볼 수 있는 아이들인데도 불구하고 수포자라는 이름 뒤에 숨어서 일찍부터 포기하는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사실 초등학교 때 심화가 안 되면 중학교 올라가서 하는 게 좀 어렵기는 합니다. 하지만 본인이 수학을 잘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고 목표가 있다면 중등부터 노력해도 잘하는 아이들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하지만 초등학교 때 수학 정서가 일찍부터 망가져서 나는 수학 어려워, 수학 못해, 나는 머리가 안 좋아 이런 생각들을 가진 아이들은 극복하기가 어려운 건 사실이죠.
이건 뭐 많은 독자분들도 궁금해하시고 저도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부분인데요.
네.
수학 전문가분들이 항상 말씀하시는 게 수학은 암기가 아니고 이해다, 개념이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요.
네.
도대체 어디까지가 수학의 이해입니까, 선생님?
암기해야 되는 부분은 많습니다. 수학에서도.
아, 있습니까?
아, 그럼요.
아, 네.
그럼요. 공식들은 암기해야 되는 거죠.
네.
근데 기본적으로 왜 그 공식이 나오게 됐는지에 대해서는 이해를 해야 그걸 유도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요.
네.
수학이라는 걸 100% 이해한다는 거는 초중고생이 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본인만의 스타일로 이해를 하는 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수학적으로 풀어보면 좀 오류가 있을지언정 아, 나는 이렇게 이해를 해서 문제 이렇게 적용을 해보니까 실제로 문제가 이렇게 풀렸어. 이런 자기만의 흐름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걸 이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이런 부분이 기반이 된 암기가 되어야지 수학을 잘할 수 있다고 봅니다.
수학을 잘하는 아이는 일반 아이들과 좀 다른 특별한 습관이나 태도가 있을까요?
잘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아이는 복습 습관이 있었어요.
복습.
네, 근데 이 복습 습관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과제를 하기 전에 복습이에요. 복습이 과제랑 동일시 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아, 네네.
학교에서 혹은 학원에서 수업을 받고 집에 와서 난 과제를 했어. 복습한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복습은 자신이 이해한 걸 아웃풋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아, 그렇죠.
내가 오늘 이해한 거를 누구한테 설명을 하든 아니면 그걸 적용해서 실제 문제를 풀어보든 내가 실제로 인풋을 넣은 거를 이해했는지를 스스로 검증해보는 시간이 복습 시간이라는 거예요.
아, 그렇죠.
이 시간이 길지 않아도 됩니다. 어느 정도 이제 매일매일 하는 습관을 가진 아이들은 문제 푸는 것도 어렵게 느끼지 않고요. 또 이 과정에서 메타인지가 되기 때문에 뭐 이후 배우는 과정에서 내가 어떤 게 부족해서 어떻게 노력을 해야 될지 계획도 세울 수 있고요.
그러니까 그거의 시작이 복습이라고 보는 거죠.
그러면 이제 가정에서요, 부모님들이 할 수 있는 뭐 최선의 도움이나 태도 뭐 이런 게 좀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수학을 좋아하면 잘할 수 있을 거잖아요. 근데 그러기가 참 쉽지가 않고요.
아, 어렵습니다. 예.
네, 그리고 동기부여를 해주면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이게 초등한테도 되게 어려운 얘기예요. 아이들한테 너 나중에 대학 잘 가려면 수학 공부 잘해야 된다?
네.
씨도 안 먹힐 얘기거든요.
그렇죠. 너무 먼 얘기죠, 애들한테는.
그렇죠.
예.
그래서 초등한테는 습관을 만들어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그냥 왜 수학 공부를 해야 되는지 물어보기도 전에 당연히 수학 공부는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도록.
당연히.
네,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
그래서 조금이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게 꼭 문제를 푸는 공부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예를 들어 뭐 수학 동화를 읽는다거나 아니면 교구를 가지고 논다거나 뭐 이런 모든 활동들이 다 수학과 관련된 활동들이고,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해서 수학 공부를 도대체 왜 해야 돼?
음,
나 너무 하기 싫은데? 뭐 이런 생각들을 갖지 않도록 만들어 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또 아이가 문제를 풀었을 때 우리 학부모님들의 반응 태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아, 어떤 태도인가요?
일단 아이가 문제를 맞추면 너무 기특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너무 폭풍 칭찬을 해주시죠. 여기까지는 모든 학부모님들이 너무 잘하시거든요.
아, 네네.
근데 아이가 만약에 틀렸어요. 혹은 못하겠다고 별표치고 징징대기 시작해요.
네.
그러면 이제 표정부터 달라지시잖아요. 근데 일단 이거를 막 면박을 주는 학부모님들 없으세요.
음,
요즘은 너무 아이들도 잘들 케어를 하시니까.
아, 네네.
하지만 우리의 행동과 표정과 이런 데서 다 드러나죠. 근데 사실은 되게 어렵습니다만은 아이가 수학 문제 못 푸는 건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아, 네네. 아, 음,
그리고 못하니까 지금 공부를 하는 거고, 그리고 못해서 공부를 하면 더 나아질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만 가지고 계신다면, 그리고 이런 태도를 보이신다면 아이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음. 아,
또 수학을 지금 못했는데 조금 더 공부하고 나서 그 문제를 다시 도전하면 또 맞게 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경험들을 아이들한테 어릴 때부터 만들어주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예, 네네. 아, 맞아요.
네.
실수를 하더라도 부모님들이 좀 너그러운 마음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래도 뭐 수학 교육을 엄마들이 집에서 시키는 건 한계가 있으니까 이제 사교육을 많이 받을 것 같은데요.
네.
아, 이런 학원은 그래도 좀 보내시면 안 됩니다라고 하는 게 있을까요?
있습니다. 세 가지가 있는데요.
네.
일단 첫 번째는 테스트를 하지 않은 학원은 보내면 안 돼요.
아, 테스트.
네.
아.
그리고 그 테스트를 하더라도 아이가 무엇을 잘 이해하고 무엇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지 못하는지를 정말 잘 판별할 수 있는 시험을 보는 곳이 아니라 그냥 굉장히 형식적인 시험을 보는 곳이 많아요. 그냥 오늘 배웠던 거 그대로 뭐 이렇게 보는 시험은 그냥 기억을 잠깐 하는 거를 테스트할 뿐이지 배운 내용들을 잘 적용해서 응용할 수 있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시험이 아니잖아요.
음, 어, 어, 어,
테스트를 조금 소홀히 하는 곳은 일단 B, 아니다.
음, 아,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반편성을 주기적으로 하는 곳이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아, 주기적으로.
네. 왜냐하면 학원은 우리 아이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가는 곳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학교 수업하고 동일한 상황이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아, 그렇죠.
학교 수업은 아이들의 수준이 제각각인 교실에서 이제 중간 정도 난이도의 아이들을 대상으로 수업이 진행되는 걸 기반으로 하잖아요.
음, 네.
근데 학원에서도 그렇게 수업이 되는 곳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규모가 작을수록.
어, 어,
네. 근데 아이들의 수준이 완전 동일하지는 않아도 어느 정도 수준이 비슷한 아이들이 있는 곳에서 수업을 받아야지. 왜냐하면 학원이라는 곳은 잘하는 아이들에 맞춰서 수업이 진행될 수밖에 없어요. 학교는 중간 난이도에 맞춰서 수업을 하지만 학원은 잘하는 아이들에 맞춰서 수업을 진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음,
왜냐하면 중간 정도 난이도의 수업을 진행하잖아요. 그럼 잘하는 아이들은 너무 쉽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 학원은 왜 다니죠? 다 아는데.
그렇지.
네, 그래서 잘하는 애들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라도 수업이 그렇게 진행될 수밖에 없거든요.
네네.
그리고 잘하는 아이들이 많아야 다른 학부모님들도 그 학원을 <laughs> 보낼 거 아니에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이런 자연스러운 어떤 상황 때문에 제대로 수업을 받는다면 우리 아이는 차라리 그 반에서 가장 높은 수준에 있는 아이여야 그나마 얻어가는 게 있을 수 있다.
음.
그게 아니라면 전체가 어느 정도 좀 균질한 아이들이 모여져 있는 수업을 하는 곳에 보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학원에 상담을 하시러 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 상담을 하는 사람이 강사가 아닌 곳은 보내시면 안 돼요.
아,
처음은 뭐 상담실장님이 하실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중간에는 아이를 실제로 가르치는 선생님이랑 상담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전달받았다, 아이가 이렇다고 하더라 이러면서 상담을 해주는 곳은 면밀하게 우리 아이를 관찰하는 학원이 아니라고 봐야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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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야 정확한 피드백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EBS나 인강만 틀어도 좋은 일타 강사들이 많은데도 선생님, 왜 우리 아이들의 성적은, 특히 수학 성적은 왜 제자리입니까, 선생님?
일단 학부모님들이 보시는 이런 채널은 학부모님들만 보고 끝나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아이들이 실제로 늘어야 되는데 거기서 멈추게 되는 거.
그렇죠.
왜냐하면 저희도 실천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당연히. 그리고 책에 써 있는 건 좀 이상적이지, 실제 우리 아이 적용해 보니까 안 맞던데, 이런 경험을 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아이들한테 실제로 적용해 보면서 맞춤을 하셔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보편적인 좋은 정보들을 많이 이제 습득하시고 어떤 게 우리 아이한테 진짜 필요한 정보인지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결정적인 건 다 실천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에 이제 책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선생님. 이번에 출간하신 수학 진짜 잘하는 법 알려줄게요.
네.
아우, 제목 너무 예쁩니다, 선생님. 이 책이 벌써 나오자마자 베스트셀러인데요. 우리 선생님께서 특히 이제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있을까요?
네, 일단 저는 초등이 중고등 수학을 결정한다라는 생각으로 이 책을 썼습니다. 기본적으로 아이들이 가진 태도나 정서나 아니면 습관이나 이런 것들은 다 초등 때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 초등 때 만들어진 수학을 잘할 수 있는 어떤 토대를 가지고 공부를 해야 중고등 수학을 더 잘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이 책에서는 우리 학부모님들이 잘못 알고 계셨던 수학 학습에 대한 오해도 좀 풀어드리고, 초등 저학년 학부모님들은 뭐 사고력 수학학원 보내야 되나요?
<laughs> 맞아요.
동화 읽혀야 되나요?
예, 네.
뭐 이런 것도 시작해서 뭐 중학년 정도 되면 학원 보내야 되는 문제집 몇 권 풀려야 되나요?
네.
뭐 이런 시기적인 질문들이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정말 명쾌한 솔루션을 넣었고요. 그리고 초등학교 1학년부터 중학생까지 어떻게 로드맵을 짜면 좋은지 이런 내용까지 가득 담아놨기 때문에 이 기회에 한번 정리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한 번에 정리가 딱 되는 책이겠네요, 선생님.
네.
그렇죠? 근데 이 책을 읽을 때 그래도 이런 거를 한번 생각하면서 읽어보세요 하는 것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항상 강조하는 게 실천입니다.
아, 실천.
네, 우리 학부모님들만 책 읽고 끝내시면 절대로 안 되고요. 우리 아이들이랑 같이 중간에 제가 넣어드린 심리 테스트라던가 아니면 어휘 테스트 이런 것도 같이 한번 해보시고, 또 여기서 수학 학습법도 되게 다양한 측면에서 소개를 해드리거든요. 그런 것들 실제 우리 아이들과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 끝으로 이 책을 읽고 계신 독자분들과 이제 앞으로 또 읽으실 독자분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저도 수학 교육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 수학을 공부하는 과정이 정말 힘들지만 그 힘든 공부를 시행착오도 상대적으로 덜 겪고 또 좀 더 잘할 수 있도록 우리 부모님들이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근데 그 도와주실 때 가이드가 있으셔야겠죠. 그때 저희 책이 여러분들께 중요한 열쇠 역할을 하면 좋지 않을까.
진심 어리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지금까지 그 수학 진짜 잘하는 법을 알려줄게요. 그 베스트셀러 저자이며 교육 채널 교집합 스튜디오 대표이신 주단 선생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0교시 부모영역 김성곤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